여러분들 대학생활의 낭만이 무엇입니까?
수강을 잘 받고 있고요.
야, 재민아, 잔액 부족이다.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약간 새내기잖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전 그게 있었어요. 과사에서 하룻밤 자보고 싶은 거예요.
잡았어? 잡았어?
<laughs> 동기 두 명을 꼬셔가지고 과사에서 잤어요. 잤는데 그때 그 자리에서 이렇게 술을 먹고 얘기를 하다가 뭔 얘기를 했냐면 제가 그때 동기 두 명한테 너네는 정의가 뭐라고 생각해? <laughs> 그때 동기 한 명은 난 이거라고 생각해 언니 이러고 저는 어 그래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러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둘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 한 명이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 저번에 내년에 들어올 이십삼 학번 수시면접 도우미를 갔었었어. 근데 그때 교수님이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 커피를 사 오라고 하셔야 되는데 이제 조금 안 오셔가지고 우리가 기다리다가 어, 어떤 거 사올까요? 이렇게 했었는데 교수님이 아, 뭐 너네 먹고 싶은 것도 다 먹고 어, 내 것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한 거 사와라 이렇게 하셨었어. 우리가 사러 갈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날 그 도현 오빠가 주차 알바를 하러 왔었어. 근데 도현 오빠가 자꾸 심심하다고 주차 알바 도우미 하다가 면접 장소 앞으로 오는 거야. 그래서 그 카드를 도현 오빠를 주면서 커피를 사와라, 커피를 사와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근데 도현 오빠한테 갑자기 전화가 오더니 우리가 총 여섯 잔을 시키려고 했는데 야, 재민아, 잔액 부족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했는데 이게 교수님 카드니까 얼마가 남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한 잔씩 일단 빼봐라 해가지고
한 잔씩 빼면서 결제, 다섯 잔 결제했는데 또 부족이래. 그래서 한 잔 또 빼가지고 네 잔 결제하고 또 부족이래.
한 결제했는데 결제가 된 거야.
그래가지고 점심시간에 교수님한테 그거 말씀드리니까 아, 뭐 몰랐다고 그러면서 다른 카드를 주시더니 다른 사람들 것도 진짜 다, 다 먹으라고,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해가지고 다른 카드로 신나게 긁었던 기억이 어, 있어.
아.
사실 그 사건의 전말은 전날 이제 교수님이 회식을 하시고 이제 신나게 카드를 긁으시고 <laughs> 이제 얼마 남았는지 몰랐다.
이십 학번부터 이십이 학번은 코로나를 좀 직격탄으로 맞은 세대니, 세대? 네, 너무 늙어 보이는데 학번이니까. <laughs> 네, 그래서 코로나 영향이 좀 컸고 이제
일단 저는 일 학년 때 비대면 기간이 너무 길었어가지고 사실상 학교 생활을 안 했다고 봐도 될 정도로 너무 그냥 계속 보고 자고 <laughs> 보고 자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학년 올라와서는 이제 좀 대면 돼가지고 활발하게 움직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워크샵도 멀리 갈 게 학교에서 다 마무리 돼가지고 아무래도 좀 즐긴 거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대면으로 활동하신 그 선배님께서
어, 뭔가, 어, 저는 뭔가 이제 신입생 때 학교를 대면으로 뭐 예를 들어 강의실 대여라든지 뭐 북카페라든지 아니면 뭐 소극장이라든지 이런 곳에 이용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비대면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런 것들이 아, 이용을 안 하시거나 아니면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에서 좀 학교 생활에 좀 차이가 있었고 스터디나 tutoring 이런 학교에 좋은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도 이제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홍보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관심 있게 보지 않으셔가지고 잘 지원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학교 프로그램, 이런 사이트를 많이 활용하시면 학교에 되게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나 같은 경우에는 노중기 교수님 수업을 많이 좀 추천을 하고 다녀. 근데 이게 노중기 교수님 수업이 조금 토론을 좋아하고 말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잘 맞긴 한데 나는 대학을 다니면서 그렇게 내가 직접적으로 발언을 하고 토론을 해보고 어떤 주제에 대해서 조금 깊게 탐구해보고 발표를 하고 질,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좋게 느껴졌고 수업을 들으면 뭔가 남는 게 되게 있는 것 같은 거야.
아, 음,
그래서 나는 노중기 교수님 수업 들을 때는 아침에 뉴스를 한 번씩 보고 갔었어. 오십육 번 버스에서. 한 학기 수업 듣고 나면은 어, 내가 아, 실제 사회 이슈에 대해서 얻어간 게 있고 뭔가 배워간 게 확실하게 뚜렷하게 있는 느낌이라서 노중기 교수님 수업 추천하고, 그리고 조금 과제나 이런 게 좀 재밌다 하는 거는 음식문화와 사회학.
음.
과제도 삭피디에도 보면은 그 유튜브에 음식문화와 사회학에서 다룬 그 설탕, 뭐 커피, 어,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 그 댓글도 남겼어요.
또 범죄와 일탈. 범죄와 일탈 같은 경우는 워낙 조금 다른 관심 없는 사람들도 되게 흥미를 느끼는 분야이기도 하고.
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사회학과 전서는 일단 신문읽기와 사회분석이라는 일 학년 수업인데요.
아, 오.
그 일 학년 수업에 일단 교수님께서 일 학년의 그 눈높이에 맞춰서 교육을 해주세요. 수업을 해주세요. 그래서 신입생들이 사회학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사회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모를 때 교수님께서 이제 신문이나 인터넷 기사들을 보고 이제 어떠한 사회 현상에 대해 관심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제 신입생들한테 여쭤보시고 진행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눈높이를 맞춰서 진행하기 때문에 사회학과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신문읽기와 사회분석 수업이 가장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또한 제가 야자타임을 했던 그 수업이 신문읽기와 사회분석 수업이기 때문에 그쵸.
아, 네. 아, 재밌는 썰도 들고 갈 수 있고.
재밌는 썰도 들어갈 수 있- 썰도 들어갈 수 있고.
아, 진짜 유익한 강의.
근데 성적 잘 못 받으셨다고.
그쵸. 성적 잘 못 받았지만 추천해드리고 싶- 추천하는 거랑 성적 잘 못 받는 건 다르죠.
아, 맞지, 맞지, 맞지.
일단 첫 번째는 과사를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사가 정말 좋고 냉장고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이용을 잘 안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선후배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선, 저희 사회학과 선배들이 정말 착해요. 하나 물어보면 열 개를 알려주는 사람들이거든요, 다. 근데 신입생들이 좀 어색하고 뭐 먼저 부탁하기 좀 민망해서 잘 물어보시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아까 수업하고도 조금 연관되는 건데 말을 많이 하면 좋겠어.
말을 많이 해야지, 어쨌든 수업에 많이 참여해야지 교수님들이 성적을 잘 주고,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많이 참여를 하면은 본인한테 좋은 거니까 학생회를 해보면 좋겠어. 어, 지금 이미 하고, 있, 하고 있지만 <laughs> 어, 되게 너가 그 학교 때려부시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
아,
어. 어, 어, 어.
이거 혹시 그 나중에 잘라주시면 안 되나요?
대학, 대학교에서도 이제 너도 교수님 그 방을 연구실을 점거해가지고 한번 어, 어, 바꿔달라 이런 것도 해보고.
제대로 한번. 아, 뭔가 사회 학도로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싶은 거 없나요? 되게 약간 사고방식을 이런 쪽으로 하면은 편하다?
음.
저는
특정한 방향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정말 그냥 좀 다양한 분야에 아우르게 내가 사회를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된다라기보다는 아, 내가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좋을까? 라고 조금 스스로 의문을 가지고 계속 탐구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정해진 틀에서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이 반대의 생각은 어떨까? 라고 스스로 계속 비교를 해보면서 생각을 해보면은 사학과적인 생각에 조금 맞고 그런 사학적인 상상력을 기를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어.
음, 궁금한 게 그럼 교수님들이랑 어떻게 친해져야 되나?
음, 일단 교수님들하고 친해지는 방법은 간단해요. 일단 질문을 많이 하고 수업 시간에 끝나고 남아서 질문 한번 더 하세요.
음.
그럼 교수님께서 좀 눈독 들여 보시거든요.
아,
이렇게 좀 학술적으로 다가가는 방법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담 때 교수님 나중에 밥 한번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주시면?
네, 사주시면.
사주시면.
네. 아, 뭐 직접, 직접 할 수는 없으니까.
아, 그죠, 그죠.
그래서 뭐 교수님과 친해지고 싶은데 제가 방법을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게 귀여워해 주시거든요, 학생들을.
음.
그래서 아, 언제든지 연락해라, 밥 사주겠다. 이러면서 좀 친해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가장 바- 빠른 방법은 학생회를 하면 금방 친해져요.
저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매 수업마다 태클 당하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어, 그거 애정 표현이죠.
애정, 애정 표현 주세요. 애정 표현.
애정표현, 애정표현.
사회학과에서는 태클이 애정 표현입니다.
아, 애정, 애정 표현.
맞아요.
아, 그러면 애정 표현이라고 정정을 하면 저 애정 표현 진짜 정말 노쌤한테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요.
사랑받고 계시네요.
네.
사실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아니, 행복해요. 너무 좋아요.
이 부분 꼭 내보내주세요.
교수님, 교수님.
이 부분 꼭 내보내주세요.
그러면 노중기 교수님께 영상 편지 한번 갈게요.
사랑, 사랑할 것 같은 노준 교수님 사랑 잘 받고 있고요.
그댄 곁에 없지만
저 앞으로 태클 좀 덜 걸어주시고 애정하는 만큼.
어, 저도 혹시 영상통화 한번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하고 싶은데.
아,
누구에게?
누구에게, 누구에게?
저 노준 교수님한테 하겠습니다.
아, 노중기 교수님.
아, 다른 교수님이 서운해하실 것 같은데요.
아.
아, 그 제가 지금 노준 교수님 수업을 듣고 있긴 한데 그러면 윤상철 교수님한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윤상철 교수님, 교수님의 수업을 예전에 들었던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교수님한테 따로 군대 복학하고 교수님한테 따로 연락드렸었는데 교수님하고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정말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대로 이별은
앞으로 졸업해서라도 교수님한테 많이 연락하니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이 저에게만 몰빵되는 것 같은데 사회학과는 일단 정말 자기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사실 스펙을 쌓으면은 되는 것 같아. 뭐 특정 분야에 대해서 쌓으라고 하는 거는 별로 없고 우리 같은 경우는 다른 과처럼 그 직업과 연계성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잖아.
아, 맞아요.
네. 그래도 일단 통계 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사회학과 졸업 대체기도 한 사회조사 분석사 이 급을 따면은 한국사 따면 좋을 것 같은 게 학교 수업 중에서도 뭐 현대사에 관련한 내용도 있고 우리의 역사나 과거 정치에 비교해서 그 배우는 과목들이 꽤 있거든.
음, 음.
그래서 한국사를 알면은 좀 특히 근현대 쪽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알아두.
일단 만약에 한신대학교 사회학과를 들어올 거면 맥도날드 그리고 맥도날드 화를 <laughs> 꼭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노중규 교수님이 그 책을 사랑하십니다.
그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일 분 상식? 그런 채널 같은 거 유튜브에 많잖아요.
음,
일 분 상식 그런.
혹시 혹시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삭PD? 뉴스를 조금 관심을 가지고 시청을 하거나 아니면 신문을 보거나 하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
사회학과 관련된 영화 중에 저도 되게 인상 깊었던 영화 중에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기생충이 정말 사회학을 잘 나타내는 영화인 것 같아요. 뭐 계층이라든지 계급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잘 나타내는 영화이기 때문에 사회학과에 들어오시기 전에 기생충 한번 보시고 이제 사회학과 수업을 들어가면 좀 더 아, 이러한 장면이 여기 사회학에서 이렇게 연결되었구나 라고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내가 원래 하고 있는 전공과 사회학을 융합했을 때 나오는 그 시너지가 이게 보면은 저희가 지금 경쟁 사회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맞지, 맞지.
본인을 어떻게 브랜딩 하는지에 따라서 약간 좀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무기를 얻을 수 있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생각한 다음에 그것을 사회학과 본인 전공을 이렇게 융합하면서 자신의 무기로 만들어 볼 수 있는 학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전공을 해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그 저희 학과에 들어오시면 저는 가장 좋은 점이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학생들이랑 되게 많이 소통을 하려고 하고 학생들을 위해서 시간도 많이 내주시려고 하거든요. 교수님들과 조금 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있고, 아, 뭐, 안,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긴 한데, 교수님들이랑 좀 친밀한 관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지금 다니면 선배님들도 그렇고 후배님들도 그렇고 너무 다들 좋은 분들밖에 없어가지고 아, 저희 학과에 오시면 진짜 편안한 분위기에서 많은 사람들과 많이 즐길 수 있는 학교 생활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고민하고 계신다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한번 전선도 한 번씩 들어보시고 전필도 한 번씩 들어보시고 하시면서 이제 간을 보다가 빠져드는 과정이 이렇게.
사회학과의 뭐 학술적인 이런 것들은 앞에서 다 얘기를 했으니까 뭔가 사회학과의 분위기에 대해서 뭔가 설명을 드리면 사회학과 분위기는 정말 좋아요. 뭐 선후배 관계, 위계질서 이런 거 없고 정말 재밌고 사람들이 다 선해요.
뭐 먼저 다가가거나 아니면 뭐 선배들이 먼저 다가갈 거예요. 보통 다가가는 선배들이 좋아하는 거 정말 많아가지고 먼저 다가가니까 그런 거에 혹시라도 뭐 부담감 느끼시거나 그러지 말아주시고 이 사람 왜 이래? 라고 하지 말아주시고 따뜻한 눈과 애정어린 눈빛으로 같이 말하고 친해지자고 하는 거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시 처음부터 할게. 다시 처음부터 할게. 말이 꼬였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낭만특공대 제대로 하고
아, 용,
아니, 홍보에 더 진심인 것
싶어요.
아, 폰에 용량 없는데.
같은데.
아니, 그 정도로 없지 않을 거야.
아.
<laughs> 여러분들 대학생활의 낭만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대들과 함께하는 것이 낭만. 낭만특공대는 오직 대학생활의 낭만만 챙기는 그런 특공대니.
진짜 여기 말 듣는데 여기가 소름 돋았어. 여기가 아니라 여기만.